예, 안녕하세요. 하나로 주방가구의 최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소개할 냉장고장 리폼 공사는 요 힐스테이트 황성 팔십사 C 타입입니다. 요즘 이제 컨버터블 냉장고들 많이들 하시는데요. 요번 현장 같은 경우는 컨버터블 손잡이 핸들이 적용된 쓰리도어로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냉장고장 사이즈를 정확하게 모두를 맞춰가지고 쓰리도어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틈새장은 키 큰 장으로 반영을 해드렸습니다. 원도어로 길게 해도 되는데 실제적으로 냉장고 설치하고 나면 밑에 바닥부에 냉장고 요 이제 높이를 맞춰드리고자 도어로 분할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. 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김치 냉장고 쓰리도어 기준으로 이렇게 맞춰놨기 때문에 뭐 변동될 사항은 없지만 나중에 변동되더라도 김치 냉장고 쓰리도어를 반영할 수 있는 높이로 그렇게 맞춰가지고 작업을 하면서 요 위에는 선반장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제 쓰리도어 냉장고를 어 기존에는 이제 깊이가 육백에 뒷판, 밑판 자체가 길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통상적으로 길게 요 장이 팔백삼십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장을 팔백십에 맞춰 가지고 아주 깊고 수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뒷벽으로 고정하도록 작업해 드리면서 위에 직결 피스를 쏴서 한 번 더 천장으로 고정해 드리고, 혹시나 뭐 처지진 않겠지만 한 번 더 여기 보강 철물을 대 가지고요, 어, 장을 디테일하게 잘 맞춰 드렸습니다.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이제 블로그로 소개해 드리고요. 요번 현장도 무사히 깨끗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쓰면서 작업을 잘 완료를 해드렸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적용된 제품은 matte sand gray 제품이라 보시면 됩니다. 약간은 컬러 이색은 되지만 전체적인 느낌으로는 뭐 잘 어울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